하나님 얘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저한테. 교회 다니세요?
음.
뭐 이러면서 아니 하나님 믿는데 교회는 잘 안 가고 뭐 이러는데 아 뭐 어쩌고 하더니 기도하재요.
음. 예.
변호사님이요?
예, 처음 만났는데 그 사건 얘기를 물어봐야 되잖아요.
네. 음.
예.
근데 가래요.
기도만 하고.
예. 그래서 아니 뭐 하는 거지? 그제 가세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건 얘기는 어떻게 해요? 그랬더니 아 뭐 또 다음에 하면 되죠. 들어가 보세요. 이러는 거예요.
예, 예.
시간이 좀 있으니까 다음에 또 만나면 된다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어씨 뭐지?
예.
그 다음에 또 신청을 했어요. 신청했는데 또 만났는데 또 요번에는 또 하나님 말씀을 <laughs> 저한테 하는 거예요. 성경 말씀을.
<laughs> 네네네.
야.
근데 똑같이 또 기도하고 뭐 그러더니 또 가래요.
어. 네.
그래서 나 아니 그러니까 그 당시의 마음이에요.
네.
아, 이 아줌마가 도대체 뭐 하는 건가.
네. 네.
이게 접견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올 때마다 사건 얘기는 안 물어보고 무슨 기도하고 성경 말씀하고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짜증이 막 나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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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랬더니 그냥 갔어요. 그랬더니 성경책이 하나 온 거예요.
예.
예, 그분이 이제 저한테 성경책을 보내주신 거죠. 근데 변호사가 성경책 보내주는 경우가 없거든요.
네네. 없죠. 예.
모르겠어요. 그냥 마음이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? 그냥 그 알 수 없는 뭔가 그냥 믿.